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리산과 지리산 계곡이 감싸는 자연경관이 아주 우수한 곳에 집이 한 채 있습니다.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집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일 층, 이 층으로 되어 있는 집인데 일 층은 주인분께서 주말에 활용을 하고 계시고요. 이 층을 월세로 놓는다고 합니다. 여기 집으로 올라가기 바로 밑에 이런 근사한 계곡이 있는데 물소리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. 예, 밑에 이런 계곡이 있습니다. 여기서 집까지 한 일, 이백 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수정처럼 맑고 투명한 청옥빛을 내는 계곡입니다. 집으로 거의 다 왔고요. 지금부터 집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
그죠?
아, 이 층이지예?
예.
아, 일 층은 지금 사용하고 계시고, 아, 이 문이 열렸어요?
예, 우리가, 예, 예, 우리가, 예. 문 열렸어요. 방금 내가 청소한다고. 한번 올라가 보있어.
아, 저 혼자 올라가 볼까요?
예, 예, 올라가 보있어요.
예.
예.
예, 여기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되는데, 여기 올라가다가 왼쪽 편에 여기 큰 텃밭이 하나 있습니다. 이 집은 제가 생각할 때는 텃밭 농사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 이 층 계단으로 올라가다가 옆에 텃밭이 있는데요. 들어오시는 분이 텃밭을 경작할 수 있다고 그럽니다. 지금은 주인분께서 조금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, 예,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예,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화장실하고, 어, 목욕시설 같은 게 되어 있고요. 일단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 이 이 층 현관에서 바라보는 전망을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망이 아주 우수하고 이 지리산이 감싸는 포근하고 자연경관이 아주 뛰어난, 또 옆에 계곡도 흐르고 딱 붙어서 흐르는 계곡은 아니지만 훌륭한 계곡이 있습니다. 정말 자연경관이 뛰어난 곳이고 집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공간이 아주 널찍하고 이 방이 두 개 있고 또 주방이 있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지금 이 거실의 모습입니다.
여기는 제일 오른쪽 편에 있는 작은 방이고요. 또 중간에 이거보다 조금 더 큰 방이 하나 있습니다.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는데 이 방만은 어, 전기 판넬이 이 시설이 되어 있다고 그럽니다. 여기가 주방의 모습이고요. 충분히 어떤 분이 오시든지 지리산 자연 경관을 즐기면서 이 전원생활 하기에 뭐 부족함이 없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거실 앞 창문을 여니까 아주 싱그러운 맑은 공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여름에도 상당히 시원할 것 같습니다. 앞에 창문을 활짝 연다면은 굉장히 시원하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. 또 바로 밑에 이런 텃밭이 있고, 여기도 지금 주인분께서 경작을 하고 있지만 들어오시는 분이 이 능력껏 이 땅이 넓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스무 평 정도 조금 더 된다고 하는데 제 느낌에는 시골에 있는 이 주택이라서 그런지 공간이 좀 넓어 보입니다. 예, 여기도 바로 옆에 있는 이 거실창인데요. 정말 시야가 시원하고 맑은 공기가 머리를 맑게 해줍니다. 예, 여기 거실에는 뭐 손님들이 많이 오더라도 충분히 어, 작은 공간이 아닙니다. 또 거실 안쪽에 이 창문이 있어서 여기도 전망이 좋고 경관이 좋습니다. 방범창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성분들이 안전하게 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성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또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가족이 온다면은 더 이상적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녀가 있는 가족도 예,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주인 되시는 분은 부산에 계신데요. 일주일에 한 번씩 이 맑은 공기를 쐬기 위해서 이곳에 오신다고 합니다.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좀 들어있어.
아, 예, 예.
뭐 커피 한 잔 드릴까?
아, 커피 한 잔 주면 좋지.
예, 들어있어.
예, 아유.
우리 인자 밥 먹는다고 좀 막 청소하고 하라고.
아, 그러시구나. 예.
아이고. 음.
다 부산에서 오셨는가 봐요.
예.
예.
공기가 좋아서 뭐.
예, 공기가 참 좋지.
예.
<laughs> 일주일에 한 번씩 이래 오시는가 봐요.
예.
예. 올라가다 보니까 옆에 텃밭 같은 거 하나 있대, 옆에.
예, 그것도 농사지도 돼요. 우리 이제 안 하면 되거든.
아, 이제 안 해요?
아니, 그 좀 임시 송을 놨는데 누가 이제 이 층에 살림 사람 사람이 오면 예, 그 위에 그 텃밭 그 해 묻어도 됩니다.
어. 어. 해무도 돼예?
예, 예.
아, 지금 거기 풀 같은 거 많이 자라고 있대.
예, 아유, 그 풀한테는 못 이기.
아.
우리가 임시 저 고구마.
이 앞에 텃밭도 선생님 땅입니까?
이제 우리가, 우리가 이거 싹 다 우리 울타리 해놓은 건 우리 거든요.
아, 이 앞에 텃밭도? 아, 땅이 넓네.
예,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육백삼십 평인가 그렇거든, 이게.
아, 육백삼십 평.
예, 우리가,
이 층에 저기 올라가니까 방도 넓어 보이던데, 이십 평은 더 돼 보이던데.
예. 원래 이게 딱 스물두 평.
그래, 저기 금액을 그 얼마나 하셨어요?
음. 우리가 오백에 삼십만 원.
오백에 삼십.
예.
선생님은 여기 일 층을 쓰시잖아요.
예.
그 일주일에 한 번만 그러면 오세요?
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올 때도 있고, 또 내가 이제 막 약 주고 하면은 또 내가 잠깐 왔다 갈 때도 있고.
어. 아, 여하튼 살, 완전 상주에서 사는 건 아니네.
예, 상주에서 못 살지.
어. 지금 부산에 계세요?
부산에 있지. 이게 산 온 게 이게 싹 다 우리 땅이 땡기거든요.
어허. 여 주위에 전부 다.
내가 막, 예, 이게 이, 이만 평.
그럼 다 팔아먹었네. 이만 평 다 팔아먹었어요.
예. 다, 다 팔아먹고 우리. 그래갖고 이거 육백삼십 평인가 요거 빼 안 나는가 다 팔았어.
아. 아, 육백삼십 평도 지금 여기, 저기 선생님 여기 혼자 여기 텃밭 관리하고 하세요?
예. 우리, 우리 동시 신우거든요.
아, 여기, 예?
어, 한차 한 다섯 명 올라와갖고, 예.
한 다섯 명?
그래갖고 해가지고 갈라먹고.
아이고, 다섯 명 갈라먹고, 아, 그, 그게 최고지 뭐.
예, 그래, 그렇습니다.
도시에 살아도 한 번씩 오셔가지고, 맑은 공기도 쐬고,
예, 예. 그래갖고 뭐 우리 맑은 공기 쓸 시간도 없다. 여름 되면 다슬기 잡으러 가야 되지. 봄 되면 산에 가서 뭐 나물 뜯어야 되지.
아, 산에 가가지고, 이 텃밭은 언제 그러면 하시노?
<laughs> 그래갖고 이제 아침으로 조금 오늘 아침에도 우리 여기 가고 조금 뜯어놓고.
아, 그, 요 위에 거는 들어오시는 분이 하면 되겠네.
아유 뭐래. 예, 하면 됩니다.
예, 뭐 지금도 놀고 있는데 뭐.
예. 예, 하면 돼요.
예.
좀 남자분이 들어오면은 좀 풀도 좀 깎아주고.
아, 그, 그, 그래 해야지. 남자분이 들어오면 풀도 깎아주고 농사도 좀 도와주고 그러면 좋지.
어, 어. 농사는 뭐 안 도와도 아유 뭐네.
예.
예.
시청자 여러분, 이 집은 지리산이 감싸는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텃밭 농사 즐기는 좋은 가족 한 가족 들어오면 정말 좋겠습니다. 그리고 건강 문제로 좋은 공기가 절실하신 분, 좋은 환경이 절실하신 분, 조용한 곳이 꼭 필요하신 분, 이런 분에게도 이 안성맞춤의 곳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지리산이 감싸는 계곡물 수정처럼 맑고 공기 더할 나위 없이 좋고 텃밭 농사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한 그런 집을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봤습니다. 이렇게 좋은 곳, 좋은 인연이 되기를 빌겠습니다.